오늘은 세종시에서 가지고 싶은 토지 중에 한 곳인 금남면 대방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보시는 금남면 대방리 토지의 지리적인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세종시에서 세종테크노 간 도로로 달리다 보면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있으며 대전시 대덕테크노에서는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방사선 가속기가 있는 신동지구와 등곡지구가 인접해 있으며 등곡지구는 현재 아파트 건설이 진행 중에 있으며 일부 기업들이 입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세종시 금남면 대방리 토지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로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인접해 있으며 바로 코너 부분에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천구백사십삼 년도에 신축된 건축물로 기존 골격의 지붕과 보수를 한 모습입니다. 어, 흙담과 돌담이 어우러져 정겹게 느껴집니다. 지붕은 함석으로 되어 있지만 아마도 슬레이트에 지붕을 얹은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이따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천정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 미터 아스팔트 도로가 있고 바로 앞에 세종시 테크노 연결도로의 모습이 보여 개방감이 큽니다. 집이 중간에 있는 대지가 아니라 앞에 있는 대지라 터를 조금 올리고 기존 건축물을 철거 후 신축하여 전원주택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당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주인께서는 거주를 안하고 계시고 집을 비워둔 상태입니다. 총 세 개의 건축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앞에 보이시는 것이 부속 건물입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주거지역, 지목은 대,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며 대지 면적은 삼백칠십오 제곱미터 백십삼 평으로 건축물 연면적은 백이십오 점 육 제곱미터 삼십팔 평으로 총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항공 촬영을 보시겠습니다. 바로 앞에 답과 뒤편으로 마을의 모습이 보입니다. 대방리 마을의 경우 최근 새로 집을 지으신 분들이 많으며 어, 보이시는 것이 집터는 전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쪽으로는 바로 개발 제한구역 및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를 보시겠습니다. 바깥으로 빨간 구역이 오늘의 대방리 토지의 경계의 모습입니다. 딱 코너 자리에 이쁜 모양의 토지입니다. 대방리 토지가 귀한 이유는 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따라 외지인의 토지 구입이 어려우며 나머지 허가 가능한 토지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매물이 상당히 귀합니다. 또한 개발 제한 구역이 많아 세종시 집현동에서 오 분 거리에 장점이 큰 집터로는 보다 귀한 실정입니다. 주변의 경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바로 보이는 곳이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 삼 생활권과 사 생활권의 모습입니다. 바로 앞 시도가 팔 미터 도로가 있으며 또한 삼 생활권과 사 생활권의 대전으로 교통량이 많아 부강역, 북대전 아이씨 연결도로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착공 예정이며 이천이십팔 년도에 준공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바로 대방리 토지 앞으로 계획 노선이 계획되어 있어 부강 쪽과 북대전 아이씨까지 접근성이 용이해질 것입니다. 어, 이상 장점이 많은 세종시 금남면 대방리 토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센텀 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